집사람 이야기로는요, 난생 처음이랍니다. 이런 모습 평생을 살아오면서 한 번도 못 봤대요. 태국. 여러분 안녕하세요, 딴입니다. 이틀 전에요, 주말에 저희는 시장을 보러 갔습니다. 여느 때처럼 쇼핑몰인 마크로를 갔거든요. 마크로는 제가 일전에도 소개를 해드린 것처럼 태국에서는 가장 보편적이고 또 저렴하고 규모가 큰 이렇게 서민들의 음식이라든가 농수산물 이런 걸 파는 곳이고요. 또 장사를 하거나 사업적으로 필요하신 이런 사람들도 많이 찾는 그런 쇼핑몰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입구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날 주차장에 차 댈 자리가 정말 없었어요. 너무 빼곡하고 심지어 쇼핑 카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사람들이 쇼핑을 마치고 돌아갈 때요, 쫓아가서 빈 카트가 나오면 그걸 가지고 와야 될 정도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지금 들어가는 입구에서는 경비원이 일일이 체크를 하고 있죠. 감지기로 사람들을 이마에 대고 이렇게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이 안에서요, 쇼핑을 하러 들어가고 있거든요. 지금 태국의 쇼핑몰 모습, 사람들은 어떤 걸 사고 어떻게 사고 또 왜 이렇게 사는지 이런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 합니다. 자, 저도 예외는 아니죠. 머리에 감지기를 대고요, 통과를 한 다음에 들어갔습니다. 자, 입구를 들어갔는데 입구에서부터 저렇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요, 이 사람들이 다 뭘까? 왜 이렇게 줄을 섰나 하고 이렇게 빙 둘러봤거든요. 그랬더니요, 다 쇼핑을 마치고 나갈 때 계산하는 그런 줄입니다. 평상시 같으면은 자리에 한 서너 사람 정도 이렇게 카트가 밀려가지고 한 몇 분만 기다리면 금방 계산을 하고 나갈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날은요, 엄청나게 사람이 많습니다. 줄이 아주 길죠? 저 끝이 보이지도 않을 정도예요. 한 레인만 이런 게 아니고 대략 보니까 계산대가 한 10개 정도가 열렸는데요. 10개 뒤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자, 안쪽을 들어와 가지고 계산대 쪽을 이렇게 걸어가면서요, 대략 몇십 미터 거리가 되겠죠. 저기까지요, 이렇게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본인들도 좀 신기했는지 사진을 찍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요. 이렇게 줄을 서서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도 빨리 쇼핑을 해가지고 이 줄을 뒤에 서야겠죠. 제 생각에는 이 계산만 하고 나가는데 굉장히 오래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자, 이쪽 라면 코너에 와봤거든요. 보시는 것처럼요, 라면 코너에 진열대가 텅텅 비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팔리는 물건, 또 맛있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저렴한 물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팔렸어요. 그리고 이제 비싸거나 잘 찾지 않는 물건, 평상시에 사람들이 먹지 않는 물건, 이런 것만 좀 남았고요. 그래도 컵라면들은 약간 좀 일부가 남아가지고요. 저희가 또 저렇게 컵라면을 담고 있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저 파란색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조금 사람들이 안 찾는 라면들이에요. 그리고 또 값이 굉장히 비싸가지고 서민들이라든가 좀 먹기 어려운 라면들, 이런 것들은 좀 남아 있습니다. 자, 사람들이 수시로 계속 와가지고 라면 코너를 계속 찾습니다. 뭐 라면만 이런 거는 아니겠죠? 자, 이건 컵라면 박스였거든요. 저희들이 컵라면을 더 가져가려고 이렇게 뒤지는데 다 없어요.
이런 거.
그냥 빈 박스만 남았습니다.
이런 거.
꺼내는 족족 사람들이 다 가져간다는 얘기죠.
이거 다 컵라면들이네. 이야.
그냥 라면, 봉지 라면은
한 개도 없네. 이런 라면들은.
아, 얌얌이야? 얌얌이 맛이 없는데.
저건 맛이 없어서 남은 거야?
자, 맛이 있던 없던 급하면 사야 되겠죠.
어떡해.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안 되니까 저희도 일단요, 사람들이 안 찾는 거지만 그래도 손을 뻗어가지고 집어내고 있습니다. 자, 옆에 보면 젊은 아가씨죠. 저 힘겹게 저 멀리 남은 거, 몇 개 안 남은 거 이거라도 꺼내고 있습니다. 자, 이쪽은 식용유였거든요. 식용유가 일반 가정에서 쓰는 작은 용량의 식용유들은요, 한 개도 없어요.
큰 거라도 하나 사야지. 그럼 어떻게 해. 저거 싼 거는 다 나갔네.
저렇게 대용량, 그것도 대용량 중에도요, 비싸고 안 팔리는 거, 이런 것만 좀 남았습니다.
이야, 난리다, 난리. 참기름은 많네, 아직. 참기름 뭐하러 사.
저희는 참기름도 좋아해가지고 집에 몇 개가 있거든요. 그래도 혹시 몰라가지고 참기름 한 개 정도를 더 집어보고 있습니다. 태국 사람들은 참기름을 그렇게 많이 안 먹으니까 참기름 코너는 그래도 좀 많이 남아있고요.
아마 설탕은 많아, 우리?
자, 반대편에 설탕 코너입니다. 통에 설탕이 많았거든요. 이쪽도 많이 비어있죠.
쌀도 없네.
그래도 태국은 설탕을 만들고 항상 설탕이 많이 나오는 나라이기 때문에요, 저렇게 여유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다 뭔데 이게 다 비었어.
자, 집사람은요, 뭐 라면뿐 아니라 일반 면이라도 남아있는 거, 이런 거라도 좀 가져가고 이렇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완전히 다 비었네.
자, 왼쪽에 와보니까 이쪽은 쌀을 파는 코너였습니다.
쌀이
어.
찹쌀 하나하고.
야, 보니까 싼 것들은 벌써 다 팔렸다. 조금 비싼 쌀만 남았구나, 전부 다.
그래. 우리 어떡해. 이거 먹어야 되잖아.
야, 비싸고 싼 게 뭐가 중요해. 지금 다 먼저 먹어야 돼. 있는 거부터 사야 돼, 무조건.
위아래, 위는 면이고요. 아래는 쌀인데 보시는 것처럼 다 동이 났어요.
그냥 쌀 하나.
물론 이것도 좀 저렴하고요. 인기 있는 거 있죠? 이런 것들은 금방 다 동이 났고요.
뭐라도 사.
조금 비싸고 안 팔리는 쌀, 이런 것들이 좀 남았습니다. 자, 이쪽 코너는 계란을 팔던 코너였어요. 계란 한 판에 79바트짜리부터 여러 개 묶음으로 해서 390바트 이렇게 팔았던 곳인데 수북하게 싸놨던 계란이 한 개도 없습니다. 그 옆에는요, 잘 팔리지 않는 오리알 몇 개만 좀 남았을 뿐이고요. 이쪽에 그렇게 많았던 옆에 박스만큼 높이 쌓아놨던 계란들이요, 다 없어졌습니다. 저희들이 산 건 대충 이렇습니다. 많이 사서 집에다 쌓아놓는다고 보기는 좀 어렵죠. 그냥 뭐 라면 박스 한 박스 하고요. 고기라든가 소세지, 일반적으로 먹는 제품 정도, 그리고 쌀 한 푸대 이렇게만 구입을 했습니다. 자, 한쪽에 오니까 이쪽은 평상시에는 잘 팔리지 않던 한국 음식 코너입니다. 한국 신라면부터 해가지고 한국 라면들 싹 다 저렇게 많이 빠진 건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요새 조금 인기가 좀 주춤해졌죠. 매운 불당면 이런 것들은 조금 남았는데 끓여 먹는 라면들 신라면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다 팔리고요.
이거 일본 거잖아. 소바 아니, 소면이다, 소면.
완전 무슨 뭐 폭탄 맞은 것 같죠? 막 여기저기 <laughs> 정신이 없습니다.
소바잖아. 싫어.
이거는 태국어 먹어도 되지?
야, 한국 것도 이 정도 팔리는 때가 나 처음 본다. 이렇게 많이 나간 적은 없는데.
한국 라면은 워낙 비싸니까요.
자, 230바 비싸다.
사람들이 잘 찾지를 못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가 빠진 거 보면은 지금 뭐 시국이 시국인 만큼요.
그런 거 안 먹어도 돼.
사람들이요, 라면이라도 다 건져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쇼핑을 어느 정도 마치고요. 줄을 서서 나가고 있는데 지금 한참을 기다렸거든요. 저 앞에 계산대가 있는데 아직도 한참 멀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한 20분은 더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른 사람들도 다 마찬가지고요. 서로가 좀 태연합니다. 뭐 느긋하게 그러려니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좀 기다리고 있거든요. 집사람 이야기로는요, 난생 처음이랍니다. 이런 모습 평생을 살아오면서 한 번도 못 봤대요. 태국에 좀 어지러운 사태라든가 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을 때 그때도 이러지는 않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서로가 물건을 사려고 몰리는 모습 정말 처음 보는 희한한 광경이랍니다. 그래서 저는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사느냐, 지금 무슨 커다란 난리가 난 것도 아닌데 그랬더니요, 사람들이 요즘 추세가 밖에를 안 나오려고 한답니다. 나오지 않고요. 집안에서 그냥 가만히 해먹기 때문에 음식 재료들이 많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많이 사놓는 거고요. 반드시 뭐 물건이 떨어져 가지고 앞으로 구하기가 매우 어려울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보다는요, 그냥 집안에서 안 나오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또 한쪽에는 식용유가 가득 쌓여 있어요. 그래서 야, 누가 저렇게 식용유를 많이 사가나, 사람들이 많이 필요할 텐데 혼자 다 사가나 했거든요. 그랬더니 알고 봤더니 그게 아니고 식용유 제한이 있습니다. 1인당 제한 숫자가 넘어가기 때문에 카운트에서 빼서 안 파는 거죠. 그리고 또 보시는 것처럼 휴지도 많이 팔아요.
아직도 많아, 사람이.
사람들이 휴지도 많이 사가고 있고요. 한국도 휴지가 좀 많이 팔리나요?
내 말은 여기 왜 안 하냐고.
휴지, 식용유, 라면, 쌀, 또 설탕 뭐 이런 것들이 한국에서는 좀 잘 팔릴 것도 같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태국도 그런 어떤 음식 재료들 또 생활 필수품 없어서 못 팔고 있습니다.
우린 어때? 이거 괜찮아?
자, 우리 차례가 왔거든요. 이렇게 커튼을 밀고 밖에 나와가지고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한참 정말 한 20, 30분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줄을 서가지고 겨우 빠져나왔습니다. 일요일 밤 10시 정도거든요. 보통 때 같으면은 사람이 없어야 정상이에요. 한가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들이 빼곡하고 주차할 자리를 찾지를 못해가지고 계속 차들이 들어와서 돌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빈자리가 없죠. 정말 저도 살면서 태국에서 뭐 몇십 년 산 거는 아니지만 정말 정말 보기 힘든 경우였습니다. 자, 이곳은요, 태국의 방콕하고 경계 지역인 논타부리 그 중간에 있는 지역이었거든요. 사람들이 어떤 것들을 많이 사고 왜 이렇게 많이 사는지 또 물건을 어떻게 사가고 있는지 그런 모습들을요, 잠깐 여러분들한테요 영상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빨리 이런 시국이 좀 지나가서 모두가 좀 안정이 되고 편안한 그런 시기로 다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생전 처음 보는 모습, 우리 와이프가 너무 놀래가지고 이런 모습 처음 봤다고 신기해하는 모습 오늘 여러분께 영상을 한번 남겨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